안녕하세요. 윤보리입니다. 아, 만약 허리 통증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허리뿐 아니라 엉치까지 통증이 있다면 척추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허리 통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척추 질환 그리고 아, 치료 부담이 적은 비수술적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선생님 모셨습니다. 신경외과 전문의 조보영 원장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허리 디스크가 허리 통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허리 질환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디스크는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선생님?
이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이죠. 기둥인데 여러 개의 뼈가 통뼈로 이 기둥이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뼈가 연결이 돼 있는데 그 사이와 추와 추 사이에 있는 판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추간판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 벽돌처럼 돼 있는 이 물렁뼈가 아, 벽돌처럼 있는 뼈 사이에 물렁뼈들이 들어있게 되는데 이게 하얗게 돼 있는 뼈들이 정상적인 젊고 건강한 물렁뼈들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까맣게 이 물렁뼈가 퇴행이 변하기 시작하는데 이런 초기에는 대개 이제 가벼운 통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음. 네.
아침에 일어날 때 이 세수해서 서, 세수할 때 허리 부위가 아프다든지 오래 앉았다 일어나면 허리에 통증이 생긴다든지 하는 또 증세가 있게 되는데 이럴 때 저희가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고 관리를 하면은 이제 병세 진행을 더디게 할 수 있고 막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음.
하지만 이제 대개 그런 정도의 통증을 만성으로 안고 우리가 이, 이 가볍게 생각하다가 병세가 진행이 되면 급기야는 이 오른쪽처럼 보시게 되면 이 뼈와 뼈 사이 간격이 주저앉으면서 이 안쪽에 있던 말랑말랑한 수핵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출이 되게 되면서 이 돌출이 되면 뒤쪽으로 우리가 엉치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지나가는데 압박을 하게 돼서 다리 쪽이나 엉치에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것이 이제 허리 디스크라는 병이 되겠습니다.
네. 어. 네. 갑자기 척추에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항상 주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허리 디스크만큼이나 발병률이 높은 허리 질환이 척추관 협착증이 있더라고요. 이 두 가지 질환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이제 디스크는 아까 추, 추, 이 추간판이 돌출로 인해서 신경을 압박하는 병이 이제 디스크 질환이라고 저희가 흔히 얘기하고요.
네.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척추관 협착증은 그 신경이 이 지나가는 길이 이제 좁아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이와 관계된 병이고 나이가 이제 사십 대 이후가 되면 서서히 협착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예전보다 우리 사람들의 수명이 이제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음. 네.
고령의 인구들이 늘어나면서 협착증 환자들이 기하급수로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네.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왼쪽 사진이 정상 사진인데 이 척추를 단면으로 본 사진인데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연두색 통로처럼 널찍하게 돼야 되는데 이제 연세가 드시고 협착이 진행되게 되면 이 뒤에 있는 황색 인대가 두꺼워지고 앞쪽에 있는 추간판이 뒤로 밀려 나오면서 신경다발이 왼쪽에 보이듯이 동그랗게 지나가질 않고 좁게 지나가게 되죠.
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협착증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피할 수는 없게 됩니다. 그래서 협착증의 대표적인 증세가 어떤 증세가 있냐면은 이 가만히 있으면 통증이 없어요. 그러니까 누워 있거나 앉아 있거나 이 그러, 이 그럴 게 일을 안 할 때는 거의 통증이 없습니다.
음.
말기가 되지 않는 이상 엉치나 다리 통증이 없는데 전형적인 통증이 이제 서거나 걷기 시작하면은 환자가 엉치가 이제 무너져 내리는 것 같고 아파오고 다리가 저려서 터질 듯이 다리가 저려오고 걷다가 보면 자꾸 허리가 숙여지는 병이 척추관 협착증이 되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디스크는 이 그 비교적 젊은 나이에 급하게 오는 경우가 많고요. 오십 대 미만에서.
네. 네.
물론 이제 육십, 칠십에도 오긴 하지만 젊은 분들한테, 활동적인 분들한테 많이 오고 이제 허리와 다리가 같이 아픈 경우가 많은데 협착증은 이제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거의 그 허리 쪽에 통증은 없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엉치와 다리 쪽에만 통증이 있고 가만히 있으면 안 아프기 때문에 꼭 꾀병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주부들인 경우에 테레비 보거나 뭐 앉아서 얘기를 하거나 가만히 누워 있을 때는 기분이 좋고 항상 웃으면서 얘기를 하시다가 이제 식사를 마치고 설거지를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되면 주부가 일어나면 그때부터 아파오니까 진짜로 아픕니다.
네. 아. 어.
아파서 서 있지를 못하, 서 있는 게 귀-, 힘드신 거죠. 그러니까 설거지할 때 얼굴 표정이 어두워지고 짜증내고 하는 게 그게 이제 이 중년의 부-, 이 부인들한테서 나타나는 증세들인데 그걸 가볍게 보시면 안 되고 이, 이 부인이 정말로 이 통증이 있구나, 이 병을 조기적으로 치료해야 되겠다, 되겠구나 하는 그런 그 의지를 가지셔야 할 때가 되겠습니다.
네. 음. 네. 허리 통증으로 시작해서 시간이 갈수록 다양한 부위로 통증이 오기도 하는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엉치 통증이 있을 때도 척추 질환을 의심해야 된다고요.
이제 엉치 통증이 있을 때는 크게 저희가 이제 주로 척추 질환을 먼저 의심해 봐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관절 자체의 질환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아, 대개 왜 그 엉치 통증이 왜 허리랑 관련이 있냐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이 해부학적인 구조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 나는 허리가 하나도 안 아프고 엉치와 다리만 땡긴다, 아니면 엉치만 아프다, 걷다 보면 엉치가 빠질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왜 그러냐면은 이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신경이 지나가는 길목에 이 신경들이 엉치와 다리 쪽으로 지나갑니다.
음.
그래서 물론 허리에 병이 있어서 허리가 아픈 분들도 계시지만 엉치가 아프다, 다리가 아프다라고 하셔가지고 이 허리를 진료받으러 가라고 하면은 이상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 이유가 아, 이런 이유에서 그렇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